본인의 해야 할 거 한 거 맞아요. 본인의 해야 할 일을 했는데 내가 얘기한 거는 무의식 속에 잠재의식 속에 자기도 모르는 마음이지. 어떤 마음이 있냐면 윗사람에 대해서는 절대로 이해 안 해주려는 마음으로 더 엄격했다 이 말이야. 아랫사람은 조금 봐주는 스타일이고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죠. 그 에고를 얘기한 거야. 윤석열 대통령 그렇다고. 그러니까 지금 자신의 처지에서도 아랫사람이 자기를 이해하는 쪽으로 해주기보다는 자기가 했던 그대로 법과 원칙대로 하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도 지금 항명하고 있잖아. 항명이라는 게 잘못했다 이런 뜻이 아니라 조금 더 마음을 법과 원칙으로 쓰는데 아랫사람과 윗사람한테 기준이 좀 달라요. 이분이 윗사람한테는 조금 더 잣대를 더 냉정하게 들이대서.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때만 그랬나? 박근혜 때도 그렇고 항상 윗사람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반목하고 항상 정권에서 밉보여서 한지게 돌고 한 게 뭐예요? 윗사람한테는 항상 그런 식으로 한 거야. 근데 아랫사람은 얼마나 많이 따랐어. 그러니까 옳다 그르다 나쁘다 잘했다 잘못해 문제가 아니야. 그런 에고가 있고. 그래서 대통령이 됐는데 앞으로 자기가 그 마음을 모르니까 그 마음을 알 때까지 계속 윤회된다 이거야. 마음은 반복돼. 그래서 앞으로 정권 기간 내내 자기가 그 윗사람 마음을 이해 안 해줬기 때문에 <laughs> 아랫사람도 이해 안 해주고 엄격하게만 대할 거다 이거야. 그러면 이제 대통령 역할을 수행하면서 본인이 알 거예요. 아, 이렇게 힘들었구나. 절대로 이해 안 해주려고 할 때는 어떤 걸 갖다가 논리를 갖다 대면서 자기를 힘들게 하니까. 그렇지, 이해 안 해주려고 하면 그거를 앞으로 경험하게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 마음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반복된다. 문재인 대통령도 항상 과거 정권에 공격하고 했잖아. 계속 잘못했다고 미움 썼잖아요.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모든 전 정부를 싹 집어넣었잖아. 그러니까 지금 어때요? 시위대 오고 계속 오는 것처럼 똑같은 거죠. 마음을 얘기했는데 그걸 마음으로 안 보고 그냥 수사했다. 아니 맞지. 근데 수사할 때 법도 인간이 만들고 원칙도 인간이 만들어요. 조금 더 내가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할 수 있는 거야. 내 가족을 수사할 때랑 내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을 수사할 때랑 똑같을 것 같아요. 똑같은 법과 원칙을 들이대고 공정하게 한다고 해도 자기도 모르게 에고는 그런 거예요. 그걸 또 나쁘다고 할 수가 없어. 사람인데 그렇게 되는 거야. 사람이니까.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사람도 아니요? <laughs> AI요? 완벽하게 뭐 다 똑같이 하게? 또 법과 원칙이 아니래도 잘못을 해서라도 하여튼 나를 갖다가 힘들게 한다 이거야. 왜냐하면 본인은 법과 원칙에 따라 했지만 자기가 모신 윗사람들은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이 힘든 존재였을 거야. 밑에 사람이지만. 그치? 힘든 존재잖아. 원칙을 들이대면서 막 하니까. 그러면 자기도 마음 안에서는 그런 사람이 온다는 거지. 그래서 앞으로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옳다 그르다를 논쟁하지 말고 한번 지켜보면 알겠지 이제. 앞으로 이 정권에서 그게 힘들어지나 안 들어지나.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 자체가 마음을 좀 알라고. 그렇게 논리로 알 수 없는 거라고. 자기가 한 그대로 받게 되는 걸 정치인들을 통해서 보게 해주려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 마음을 인정하지 않으면 앞으로 이런 일을 겪게 될 겁니다. 제가 얘기해 주는데 그대로 일어나게 돼요. 이재명도 마찬가지고 문재인 대통령도 아무도 지킬 수가 없는 거야. 자기가 뿌린 씨앗은 거두는데 그게 마음의 씨앗이지. 자기는 원칙대로 했다고 그래. 그분도. 나는 이럴 수밖에 없다고 합리적이라고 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뿌린 씨앗은 거두는 열매를 보면 아는 거예요. 그걸 얘기한 거지. 그래서 왜 얘기했느냐. 알아차리라고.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아, 나 때문에 전직 대통령들이 힘들겠구나. 아랫사람이 이해 안 해주려고 하면 이렇게 힘들구나. 나도 그래서 이렇게 힘들구나. 그리고 좀 뭔가 참회를 하고 반성을 하면 이게 갑자기 변하는 거예요, 현실이. 밑에 사람이 조금 순응을 하고 상황이 변하게 돼 있어요. 이게 마음의 세상인데 그걸 얘기한 거예요.